사인 형태로 조화 진동을 하고 있는 줄이 있습니다. 이 줄의 에너지 전달률을 구하려고 합니다. 줄의 작은 조각인 dL만큼의 에너지를 구하기 위해 dL을 dx와 dy로 성분을 나눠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작은 줄의 조각에서의 운동에너지는 선밀도를 고려하여 다음과 같이 기술할 수 있습니다. 이 조각의 길이는 dx와 dy의 성분의 합으로 볼 수 있으므로 근사값으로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포텐셜 에너지와 보존력의 관계를 이용하여 줄의 포텐셜 에너지를 구하면 다음과 같이 전개할 수 있고, 전체 에너지는 운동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의 합으로 다음과 같이 풀이할 수 있습니다. 이 줄의 파동은 조화 진동을 이루므로 파동 함수를 사인 함수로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이를 위 식에 대입하여 전체 에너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. 한 파장에서 코사인 함수의 평균은 2분의 1이므로 이를 적용하고 에너지 전달률을 시간당 전달되는 에너지 크기로 보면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